뭐 이렇게 저도 한 번에 확 통과해버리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될 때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야 이거. 우와, 그냥 떨어져 죽네. 어이없네. 방금 우산이 나왔죠, 우산. 얘가 뭔가 키야 지금. 이렇게 중중 붕붕 뜨고 있죠. 뭐지? 얘의 특징은 뭐야? 안 떨어진다 이건가? 공중에서 막 물을 털었어. 잘 모르겠어요. 오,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게 특징이지. 뭔가 되게 아무것도 못 먹고 일직선으로 온 듯한 느낌인데? 자, 1등이나 한번 해보자. 아이씨. 7등. 이번 스테이지는 뭔가 살짝 꼬인 듯한 느낌? 스티커 몇 개 먹었어요. 3 스테이지 오픈! 하나 먹었네 그래도. 3 스테이지 훌렁훌렁 가봅니다. 이런 게임은 중간에 뭐 먹겠다고 이렇게 하면은 재미는 있는데 힘들어. 오래 걸리고요. 뭐야? 오, 갑자기 오, 무슨 저 이거다. 피타고라 스위치. 좋아요. 뭐야? 오, 야. <laughs> 의외로 센데 의외로? 뭐야? 아니야, 널 먹으려고 했었어. 뱉어버리려고 했는데 왜 아이스맨 따위를. <laughs> 이게 완전 speedrun은 아니고 <laughs> 뭐 speedrun이라고 부를 것까지도 없지만 일단은 좀 빨리 깨보고 안 되는 거 있으면 <laughs> 나중에 뭐라도 해보자. 뭐야? 이게 왜 맞지? 뭐에 맞은 건지를 모르겠어. 좋아. 마법사 변신. 뽕. 좋아요. 이게 텔레포트가 안 되나 이게? 우와. 우와. 아니 저거에서 이거 안 돼. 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에휴 몰라 그냥 이씨. 그냥 가봐. 나중에 모자라면 또 먹으러 오면 되지 뭐. 잡어 끌어. 잡어. 이건 뭐야? 우와 이거 봐. 그렇지. 쟤 간다. 쟤 간다. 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두 개가 필요한가 보다. 세 개. 그렇지. 그래. 빨리 물질 전송 시켜. 오, 좋았어. 하나는 먹는다. 하나는 먹어. Good. 큐브 하나. 득. 오, 뭐야. 아우, 얘 말고 얘 죽이면 안 돼. 그렇지. 내가 이걸 하고 싶었거든. 첩첩첩첩첩. 첩첩첩첩첩. 첩첩첩. 연막탄. 어, 뭐야. 나 이걸로 할 거야. 나 이게 멋있어서 좋아. 슉. 일로와. 넌 죽는 거야 오늘. 에헤. 자, 붙어. 어이씨. 이씨. 좋아. 벽에 붙을 수 있어 난. 그렇지. 이거야 이거 이거. 오케이. 벽에 붙어. 오. 어, 아파. 어, 이거 봐. 이 AI가 짜증나게 돼 있는데? 자, 여기 좋았어요. 연타. 예. 헤이. 그렇지. 일도양단. 먹어. 뭐라도 좋으니까 먹어. 어우씨. 전기 코드. 뭡니? 닌자.
뭐지? 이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야 되나봐. 오케이. 여기에 뭐가 달려 나올 건데. 여기서 얘를 뺏어 먹어야 돼. 아! 아, 왜 닌자야 또. 자, 다시 들어오면 여기에 제가 나오죠. 훌떡 먹어서 변신! 일렉트릭! 왜 안 돼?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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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이거 되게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흘러 들어가면 웬 갈라주고, 그렇지, 빠바방. 제가 또 흘러 들어가서 빠바방. 뭔 빠바방. <laughs> 큐브, 그래. 하나 정도 먹어줘야 내가 또 이렇게 부모님 볼 면목이 있고 그래요. 잠깐만. 좋아, 들어가. 망치. 슝. 잘 피해서. 넌 왜 한가롭게 여기서 그네를 뛰고 있니? 자, 회복. 가라, 가라. 이상해. 그래. 저거 왠지 그냥 놔뒀으면은 밑으로 떨어졌을 것 같아, 느낌이. 자, 또 채워. 들어가. 뭔가 부지런히 해야 돼, 이거. 해봐. 그렇지. 우와. 우와, 나의 순간적인 기지로. 뭐야. 이거 왜 이래. 잘한다. 왜 가다 말어, 씨. 얜 가다 마냐, 왜? 원래 그런 건가? 여기 그거다. 비밀의 문이 들어왔어요. 뭐지? 잘못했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밑으로 떨어지는 거구나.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뭐가 내가 눈치를 뭔가 못 챈 것 같은데 이게? 뭐가 뚝 저러네. 뭐가 뚝 떨어지네 저렇게. 아, 저걸 여기서 먹어야 돼. 1피. 아싸, 다 먹었어. 오, 꼼뿌리또. 아, 요렇게 먹어야 되는 거구나. 뭐 퍼즐이고 자식 없었네요. 아, 이거 끝이야 근데? 아, 저 로봇으로 뭔가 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갑시다. 우린 갈 길이 바쁘잖아. 고, 가, 오! 저 정도면 1등이야, 2등이야? 1등 줘도 되지 않아? 아, 주네. 고맙네. 나중에 밥 살게. 빠빠빠빠빠빠. 쪼르릉. 핫. 뉴. 좋아요. 3 스테이지 완성. 자, 네 번째 스테이지로 가봅니다. 오, 겁나 빨라요. 번개머리. 자, 이번 판에 또 뭔가 특징? 특징 변신은 뭘까? 카우보이였었는데 인디애나 존스. 여기에 있는 또 다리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 다리를 폭파시키는 게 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외계인들을 지네 집으로 돌려보내야 돼요. 헛된 야욕을 꿈꾸게 할 수 없다. 이건 로봇 빌인데? 그러네, 로봇 바로 나오는. 좋았어요. 이게 적의 로봇을 탈취해서 간다. 자, 좋았어요. 밑으로 가고. 다음 뭐냐? 비행기, 다시 비행기. 그래, 한번 구현해놨는데 이거 두 번은 써야지. 안 그러니? 자, 갑니다. 뿅뿅뿅. 오, 이게 대시도 있네. 자, 2단계로 모으면 핵폭탄과 유도탄. 이거 둘리에 나오는 그 그룹 이름이 핵폭탄과 유도탄이죠. 마이콜이랑 도우너랑 막 이렇게 나오는. 빠바바바바바바바땅. 왕왕왕왕왕. 왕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 죽어라! 저 떨어지는 대포를 맞았는데도 피가 다네. 떨어지는 대포에는 날개가 없다더니. 끝. 뭐야? 어디로 간 거야? 어디로 간 거야? 뚫린 거구나. 깜짝 놀랐네, 씨.
자, 하나 또 먹고요. 이런 것도 빠지지 않고 드셔주시는 센스. 아, 갑자기 초계국수 먹고 싶네요. 초계국수 시원하게 그냥 먹으면 아주 맛도 있고 그냥 영양가도 있고 마음도 든든하고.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위 가운데. 저런 거 재밌네. <laughs> 아래 위 가운데. 나 이게 기억력 안 좋은 편인데 나 정도는 풀 수 있게 해줬어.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여기서 이제 또 위가 나오겠네요. 아래 위. 나 위쪽에서 살짝 개기고 있다가, 자, 문 열어줘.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위 가운데, 아래 위, 이제 가운데. 1피 up, thank you thank you. 아래 위 가운데. 상어. 아래 위, 야 씨, 아래 위 가운데야. 자, 이걸 일단 부시고 가운데 가운데. 일단은 <laughs> 초계국수 하면요, 닭이 들어갔죠. <laughs> 닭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약간 뭐 초는 사실 냉면도 초를 쳐서 먹을 수는 있는데 그거 아닐까요? 초계국수는 처음에 나올 때부터 초가 쳐서 나와요. <laughs> 냉면은 내 취향대로 쳐야 되지만 <laughs> 뭐 그런 정도 아닐까요? 저도 뭐 음식 연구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뭐 똑같이 비빔과 물이 있다는 거는 뭐 비슷한 것 같고요. 오케이. 짱! 빵! 그리고 약간 면이 좀 다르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초계국수는 밀가루면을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냉면은 밀가루면이 아니라 메밀면 쓰잖아요. 맞나? 맞죠? 메밀로 쓰죠? 뭐 지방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는 이제 다른 그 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우 죽을 뻔했네. 이거 터칠 수 있구나 이렇게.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지. 아, 이거 먹어야지. 아, 이걸 다 터쳐야 되나 보네. 어쩐지 좀 스크롤이 느리다 했어. 아, 몰랐어, 야. 끝. 야, 비행기로 보스전 한번 하면 안 되겠냐? 아이스크림 먹고요. 그리고 제일 큰 차이, 초계국수는 초계국수 집에서 팔고 냉면은 냉면집에서 팝니다. <laughs> 자, 간다! 이런 거 보면 약간 다라이어스도 좀 생각나고 아인핸드도 생각나고 니어 오토마타도 좀 생각나고. 자, 쏟아 박어 이거. 어휴, 대포 파동권 날라오고. 저 진짜 디자인 파동권스럽지 않아요 저거? 하도켄!
저 또 분홍색, 분홍색. 이쁜 분홍색. 이뻐. 분홍색이 이뻐. 오, 좋아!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 오, 좋아, 좋아, 좋아. 저 아크더레드 2에서 나오는 주인공 기체 같은데? 오. 빵! 다다다다다! 오! 레이저! 오! 좋아. 그래, 저런 거. 우리 어려울 필요 없잖아, 저런 거. 오, 화염. 어려울 필요 없어요. 오, 아파, 아파. 오, 저렇게 괜히 한번 뒤에서 쏴주고. 그런 거 좋지. 구석쟁이로 몰아주는 그런 맛. 오, 뒤에서 저기 묘기. 초계국수요. 저도 뭐 그쪽에 내공이 많은 편이 아니어서 저기 어디야, 남양주에 좀 맛있게 먹었던 데가 있는데, 남양주 초계국수 한번 쳐보실래요? 뭐 지금 제가 당장 검색을 못하겠는데 이번 스테이지 끝나면 한번 검색해볼까? 오, 토마토. 너 왠지 네가 앞에 있는 거 보니까 불안해졌어. 너로 바꾸겠어. 따라라라라. 자, 가다. 이 정도면 1위 노려, 아, 1위는 좀 부족한가? 2등 노려볼 수 있겠네요. 2등. 맞아요. 오, 아시는구나. 파동권 맞아. <laughs> 손에 <laughs> 잔상 있어. 맞아. 아, 지금 상당히 채팅 delay, 영상 delay가 엄청나네요, 이거. 저 영상 나온 지 상당히 오래됐는데. 자, 스테이지. 오, 열려라, 참깨. 두 개 모았네요. 오케이. 자, 여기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먹었던 초계국수집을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저 채팅이지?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이게 안 좋네요. 뭔가 트위치도 그렇고 뭐 모든 날이 다 똑같이 좋을 순 없지만. 남양주 초계국수. 아, 이게 비주얼이 맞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이 집은 내가 갔던 집이 아니네. 팔당 초계국수라고 나오는데 자꾸 팔당 초계국수가 나오네요. 그 팔당 초계국수는 아니었어요. 뭐 저기도 나름 유명한 집인가 보네요. 검색이 많이 걸리는 거 보니까. 근데 저는 팔당이 아니었고요. 여기도 비주얼이 좋네요.
백조 초계국수 팔당만 나오나 이게? 행주산성에도 초계국수집이 있구나. 홍대에도 초계국수 있던데. 아, 이게 어디더라? 초계국수. 거기가 하남이었나? 초계국수. 여긴가? 미살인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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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다, 찾았다. 여긴 것 같아. 이, 맞나? 잠깐만요. 맞는 것 같아. 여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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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이거 찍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저 먹었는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맛도 있는데 한 그릇 다 먹기에는 약간 좀 질리더라고. 이 국물 초계국수는 되게 국물 맛이 되게 독특해요. 밀빛 초계국수 여기. 저는 비빔 쪽을 맛있게 먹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초계국수면은 그 시원한 약간 국물 맛이 포인트인 것 같아서 국물 있는 쪽을 뭐 드셔보시는 거를 뭐 추천하긴 해요. 그게 오리지널인 것 같아서. 네. 근데 뭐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뭐 아무거나 드시면 어떻습니까? <laughs> 네, 스테이지 5 갈게요. 스테이지 5 열려라! Go go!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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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지 열려. 저런 저 궁사가 나왔어 지금. 일로와. 내가 먹었다. 자, 이걸로 자, 각도를 조절해서 각도 조절이 왜 안, 이씨. 각도 조절이 미세하게 안 돼. 야, 아씨. 오, 예, 관통. 꿰뚫어라. 빛의 화살! 아우. 오! 야, 얘, 와, 얘 뭐야? 아, 왜 칼질을 해? 궁사하면 궁사답게 활이나 쏠 것이지. 씨. 나 여기서 싸웠던 카비 목숨 다 없어진다. 일로와. 아이씨. 좀 멀리 쏴야 돼. 아, 빵. 아, 빵. 살짝 뒤로 밀리네요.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쟤 또 우리한테 아이템을 준다. 잘 먹을게 친구, 고마워. 아이템 칸으로 돌아갔어 이게. 좋아. 여기서 조심해서 한 발씩 가는 거야. 여기에 맞게 뭔가. 이거 봐.
으이씨. 어, 아파. 어우. 어디야? 어우씨. 어디야? 간다! 오! 오! 저 치면 없어지긴 하네. 아씨. 각도 조절이 민감하게 안 돼요, 이게. 죽어! 오우씨. 각도가 안 나와, 이게! 야, 이씨, 때려쳐, 때려쳐, 씨. 또 몰려온다. 오우. 쟤 또 뭐야? 어우, 진짜 맞추기 힘들어, 이거. 그냥 짠 손으로 빨빨 죽여야겠네. 이야, 도도매! 빵! 이게 왜 이렇게, 아야, 아날로그 패드면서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야, 저 푸딩이나 먹자. 야, 대각선으로 쏴! 아, 진짜 어이없네, 이거. 아, 위로 쏘는 화살은 또 달라? 멋있긴 하다만. 이거 그거다, 또. 좋아, 깨어나라! 야, 인사이드 생각나는데, 이거? 자, 이걸 눌러! 그렇지. 뭐, 밑으로 깨라고? 여기서 헤어지는 건가? 그런 거 같지는 않지? 이상해. 아, 그래, 그래. 이렇게 떨어져. 그렇게, 오케이. 아니, 내가 이걸 자꾸 내려놓는구나. <laughs> 미안해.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야. 넌 여기에서 떨어지고, 넌 여기서 떨어지고, 난 여기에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네가 여기서, 그렇지. 스티커를 먹고, 우린 친구! 가자! 난 여기에서 떨어지고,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하고 넌 거기서 떨어지고. 좋아. 차! 뭐야. 야, 이거 어렵다. 기다려봐. 쉬어. 이거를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터트려! 그렇지. 물질 전환기 들어오고, 우와, 빠질 뻔했어. 자, 퍼즐.
빵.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걸로 먹는 게 아닌가 봐. 이걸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 그치? 내 말이 맞지 이거? 다른 걸로 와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건 아니야. 뭐 그렇지. 이런, 예를 들자면 이런 놈. 그렇지. 근처에 답이 있어 이 게임은. 이야 뽕 이렇게. 아! 잘못했다 씨. 순서가 잘못했어 순서가. 다시 들어가서 이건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는 거야. 땅. 아, 이거 씨. 타이밍 맞춰서 해야 돼. 이게 도화선이야. 아이씨. 잘못했어. 할 수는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씨. 액션 고자입니다. 이게 왜 바로바로 안 써지지? 연습 좀 해볼까? 오! 오! 어디서부터 시작이야 그러면? 괜찮아. 밖에서 또 먹고 오면 돼. 바로 고지가 눈앞인데. 아씨. 이거 될 것 같아서 못 가겠네. 야! 됐다. 됐어요. 이거 진짜 된 것 같아. 요거 하면 될 거 아니야? 로보트를 주네? 왜 또 불안하게 갑자기 로보트를 줘. 뱅글뱅글. 따란 따라단 따란. 뭐 임마. 이거 뭐야? 우와. 우와. <laughs> 벽 따라서 가는 벽 따라 따라 폭탄이에요. 뭐지? 뭐를 켜야 돼? 아, 저 위에 있는 놈을 켜야 되네. 아, 봐봐, 봐봐. 이렇게. 아, 니가 그렇지. 갈 수 있어? 못 가지? 이렇게 해서 한 발 쏜 다음에 봐봐. 이렇게. 아, 아깝다. 자, 가고. 자, 형이 다리 놔줄게. 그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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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잘한다. 내 새끼 잘한다. 어이구, 뭐야 이거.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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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좀 몇 발 쏴줘야 되겠네요. 어차피 성게는 잘 안 죽으니까 뭐 저쯤. 그렇지, 간다. 한 발 멋있게 딱 해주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이거 뭐야? 아, 이렇게 가네. 자, 기다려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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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 발쯤 깔아주고. 아우, 이 대시로 가야 되는구나 이거. 아씨. <laughs> 자, 대시로 갈 거야. 대시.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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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좋아. 큐브 획득. 그래, 먹을 수 있는 건 먹어줘야지. 내가 이런 거 먹고 다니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 자식들 어디서 사나이 가는 길을 방해하나. 제정신이가. 이 쇠사슬은 뭐야? <coughs> 아, 이거.